두두두두두두 잘 싸우더만. 근데 결국 얘는 포탑은 안 부쉈다는 걸 알아냈어요. 프로텍트론을 잘하면은 아무 손실 없이 적들을 물리칠 수 있지만 동시에 저 녀석은 포탑을 때리지 않는다. 아씨, 너무한 거 아니야? 포탑을 못 때리면 어떡하냐? 응? 케임브리지.
Get some.
뭐야? 뭐야 너. 뒤질라고. 단말기 사용. 포탑 제어. 방어 시스템 안내. 뒤로. 시스템 진단. 이걸로 오히려 다른 애들을 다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는데 그런 기능은 없네요.
Playing games with me, huh?
이 사람 누구야? 양아치 레이더? 그럼 이 사람은 누구야? 양아치 레이더? 왜 둘이 죽어있는 거야?
No sign of him now.
아, 여기서 취소시키고 갔었어야 됐나? 모르겠다. 가자. 아무 일도 없겠지 뭐. 이 저분은 아무 일도 아닌 게 아닌 것 같... 야!
Something's out.
거꾸로 빠져!
Let's do this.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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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Someone help!
씨씨씨씨. 으. 아야야야.
What's that?
아, 뭐야, 왜 안 쏴?
You humans!
So stupid!
아 진짜. 구운 고기, 마이얼러 고기. 아, 너무 엄폐물도 없는데, 씨. 아, 진짜 멍청이들아, 저걸 왜 건드냐고, 씨. 아직 나 힘이 약해서 저거 이기지도 못한단 말이야.
Stupid little man!
아이씨. 근데 좋은 무기 하나 얻은 것 같아. 이게 바로 좋은 무기야. 근데 탄이 별로 없다는 게 좀 흠이지. 거대파리 고기, 핵물질, 날린 강모.
This one's all mine.
한 대도 못 맞추는 거 싫어합니까? 프레스턴 가비? 쟤 저기 있거든?
You had your time!
튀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Oh, I've got this.
암만 생각해도?
You win.
몸이라도 일단 맞춰보자. 아, 맞추는 게 낫다. 계속 빗나가는 거였다. 스코프가 없어서.
Good fight, human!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대체? 으아.
Help me. Someone!
거대 파리 고기, 구운 마이얼 여왕의 고기. 아,
Ah! You move too much!
You move too much. 아까 무기 좋은 거 들고 있는 애가 있어. 쟤 챙겨 들었나 보다.
No. Let's do this.
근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Nothing to worry about. Help!
아, 잠깐만. 회복마을 빨라 그랬는데 할만해. 근데 할만하다. 슈퍼 뮤턴트랑 이제 붙을 수 있다. 할만하다. 강력한 총이 하나 생겼다. 이제 총알만 확보하는, 총알을 어디선가 잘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거.
Now I'm angry!
Angry? You're angry? You're angry?
Pay for that.
Let's do this.
트만 나오는 거 뭡니까?
You see me, human? This is death!
Help me. <clears throat> Someone! Nothing to worry.
아, 근데 그거 너무 느리다 지금 이거. 공속이. 와, 공속이 너무 느린데? 근데 이 정도 느리면 비벼볼만 합니다. 안 맞아. 아, 왜 안 맞으면, 아무리 좋은 총이 있어도 안 맞으면 필요 없어. 왜 안 맞는 거야 이거? 스코프가 없어서냐? 또?
Moving, stupid man!
좋은 총을 가지고 있었던 애가 있었는데. 아, 어떻게 저기 있는 걸, 씨. 저기 위에 있는 거 파밍 못하겠다. 에이. 좋은 거 가지고 있었을 것 같은데. 저기 위에 있는 걸 어떻게 잡어?
Think I got something over here.
가자.
We've got compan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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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있는 건 못 잡아. 가자.
I am super mutant! I am unstoppable!
아야, 아야, 뭐야. 저기 위에 있는 애들은 못 잡어. 가야 돼. 알아서 오겠지 뭐. 아, 졸라 아파 근데. 냠냠. 아, 으, 끔찍해라 진짜.
지금 사지의 내구도가 다 다달았어요.
You there. Caravan or raider?
어? What?
What?
I said caravan or raider. Which are you?
미니맨!
Caravan!
All right. Come on in and set up shop wherever you want. Remember, we get a cut of all your sales. Room and board ain't included.
여기 뭐요?
Market's the white building with all the fancy columns. Always someone trading there.
여기 안전한 곳 같은데? 안녕하쇼.
Kay can patch you up if you're hurt. Best doc and vet around.
You there. We need to have a conversation.
띠용? 여기도 구울이 있네? 들어봅시다.
Okay, let's hear it.
I'm always looking for people who know how to handle themselves in dangerous situations. From what I hear, you may fit the bill.
사양할래요.
Danger? No thanks.
Well, you know your own business. If you change your mind, look me up at Cabot House, Beacon Hill. Ask for Edward Deegan.
에드워드 디건? 이 사람 이름이 에드워드 디건인가봐요. 특별한...
Plenty of hard cover.
Not now, Chief.
Whoever set this up knew what they were doing.
Excuse me.
Busy here.
아, 바쁘시면 어떡합니까? 거래를 하셔야죠.
So were you in the Battle of Bunker Hill?
Yeah.
안녕?
Hey there.
Come on, come on! Get your guns here. Small booms, big booms.
약취하셨음?
Let's see what you got.
Guns, guns, and more guns. Just for you.
약반 거 같은데? 그것 좀 주쇼. 내가 아주 좋은 총을 찾아가지고 나 이거 좀 아니요. 좀 쓰게.
This looks like a good place to stop for a bit, if you need rest.
야, 정착면 어딨냐? 두고 왔냐?
What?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여기 어떻게 넘어가지 이거? 됐다. 가자. 또 총소리 나는 구조. 괜찮은 총을 찾았어요. 버프아웃. 이 총만 있으면은 딱 좋은 것 같네요. 커버레이더. 띠용? 이렇게 호전적이냐 니네.
That was some luck.
오 예.
No point in leaving that for the scavengers.
완충재질 어쩌고 써있네. 이거 가져갈래? 프레스턴? 프레스턴 입혀주면 딱이겠다.
Hey.
Go ahead.
교환. 완충 어쩌고 굉장히 길어. 원래 이렇게 긴 거는 옵션이 많이 달려있다는 소리겠지? 그러겠지? 그러면은 졸라 세겠지? 내가 착용해야겠는걸?
Think you're tough?
완충 어쩌고 굉장히 쓰여있는 게 많았어. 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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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 아, 왜 의약품에서 그걸 찾고 있냐? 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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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 오, 예. 뭐지? 아, 그렇구나.
Hey.
Just point me to it.
너 그랬구나. 아, 맞아. 내가 지금 그 주머니 그거 했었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까맣게 입고 있었네. 자, 오른쪽 다리 줄게. 장비해. 그리고 이것도 주고 이것도 줄게. 장비해. 장비해. 됐어. 넌 장비야 이제. 정삼 아저씨 개센데? 리얼 호전적인데 그냥? 가는 길에 있는 거 다 쏴버리는데? 그러면서 무적이야? 완전 사기 아니오. 완전 사기잖아. 쉣. 잘못 던졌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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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여기 뭐야, 방사능지대 뭐야 이거. 방사능 왜 있어 여기? 원전이야? 원전이네? 어? 원전 근처에다 정착을 지은 거야? 아닌가? 이거 원전 아닌가? 원전이 아니라면 대체 방사능이 왜 나오지 지금 여기서? 뚜뚜뚜뚜뚜뚜. 오, 조리대. 예. 우호관계가 아니라면서 되는 거 보소? 버그인가? 안녕?
Hi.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for that rescue you pulled off.
미니매님.
Are you willing to support the Minutemen now?
Sure thing. I'm glad someone's trying to do some good around here for once. You can count on our help if you need it.
Thank you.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Seems to be growing well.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No.
어련히 알아서 하겠냐. 지금까지 내가 관리 안 해줘도 잘만 돌아가던 곳인데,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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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맞지? 그랬던 가비? 식량 12개. 철조망, 어? 아, 이거 잘 돌아가고 있는 곳이 아니야, 이거. 자동차 분해. 강철 15개 나왔음. <laughs> 헐. 트럭도 분해. 자동차는 분해하지 말걸. 이 집도 분해일까? 아니야. 됐어. 그래도 분해할까? 됐어. 니네 이 집에서 사는구나? 요구, 요구. 몰라, 알아서 자겠지 뭐. 강철만 몇 개 털어가고, 여기랑 이제는 안녕.
Hey.
Okay.
What next?
I'll let you know if I hear of any settlements that need our help. In the meantime, make sure to offer help to anyone that needs it.
Thanks to you, this farm will carry on.
That can only help our cause.
오케이. 완료. Level up. 생각보다 빠르게 그거 찍겠는데? 아니 근데 진짜, 아! 됐어. 매력 5. 매력 6. 매력 1만 더 찍으면 오, 마을 대표가 될 수 있어. 3레벨만 더 올리면 되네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마을 하나 또 구했어. 난 역시 정의로워. 정의롭지? 비켜! 내가 할 거야.
Farm's not much, but it's something.
우와. 그리고 일단 집으로 돌아가야지. 더 캐슬과 파워 아머. 저 파워 아머 이제 드디어 내 걸로 인식된 거 아닌가 싶어요. 맞겠지? 근데 이렇게 생긴 건 또 뭐야? 이동하는 기계야? 뭐야? 일단은 <clears throat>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문 닫아.
두루루루루루 두루루 빠바바밤.
Seems to be in working order. Just looking to trade a little.
Howdy, General.
됐어? 안녕?
If you wanted to make me a second printing press while you're at it.
함정, 마름새, 용품. 내 방, 내 방. 내 방도 하나 만들어놔야겠어. 내 방 이미 있지 않을까? 날 위한 방이 있지 않을까? 이 방은 너무 칙칙해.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빙빙. 아, 이웃이 진짜 이상한 놈들이라서 졸라 시끄럽게 하네 진짜. 아.